리딩파워 이 강의 이 번 주장 문제입니다. Children's Librarians, 아동 도서관의 사서 얘기하죠. 그렇죠? 아동 도서관에서 이제 대출해주고 이제 대출 받는 사람이요. 그 사서들은 frequently 자주 do not get involved는 수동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포함되지
그렇죠. 포함되지 않습니다. In the budget process니까 예산, 그렇죠.
예산 과정.
예산 과정에 있어서요. 좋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서는 아동 사서 그리고 예산 과정인데 포함되지 않는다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일반적인 얘기를 하면 반대로 나가야 돼요. 알겠죠? Most people이든 뭐 children's librarians 그냥 나왔다면, 자주 그렇다면 반대. 그러니까 포함시켜라 쪽으로 흘러가야 된다는 걸 예측하셔야 돼요. In many smaller libraries, 많은 작은 도서관에서는, 그쵸? They, 그 사서들은 are 수동태 또 나왔네요. 그쵸? Just informed니까 그렇죠. 제공받는 건데요. 정보를 제공받는 건데 of the amount니까 양의 정보를 통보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명사 나오고 대명사 동사 나왔으면 묶어야 된댔죠? 뭐가 생략된 거죠? 목, 그렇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네요. 그럼 여기 목적 어디 빠져 있어요? Spend 뒤에. 그렇죠. 그래서 다가올 다음 해, 내년에 그들이 소비해야만 하는 돈의 양이죠. 즉 예산의 양을 통보를 받는 시기래요. 그렇죠? 자, however 중요한 문장입니까? 중요하지 않은 문장입니까? 중요하죠. 앞에 내용 뒤집겠다라는 거잖아요. 글쓴이의 주장 확률이 높다라고요. 게다가 가주어, 진주어로 걸었습니다. 그쵸? 지금 얘는 의미상의 주어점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럼 볼게요. It is, it is the responsibility니까 책임감이라는데요. 의미상의 주어 누가요? 아동 사서들이요. 그렇죠? 아동 사서들이 얘가 진주어죠? 뭐 하는 것이 책임이다? Inform, 그쵸. 알리는 게 책임이에요. The administration이니까요. 경영진에게 early, 일찌감치 알려야 되는 거죠. 그렇죠? In the budget process니까 그렇죠. 예산 과정에 있어서 미리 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Of needs, 필요성이죠. 그렇죠? 뭐에 대한 필요성? For the next year, 다음 해의 예산을 측정하는 데 있어서 미리 경영진에게 통보를 하는 것은 사서의 책임이다. 그죠? Including은 포함해서라는 분사구문이죠. 그냥 포함해서라고 아예 외워두시면 돼요. 자, 누구를 포함합니까? 보니까 어, justification이니까요. 정당화를 포함시켜서죠. 그렇죠? 정당화. 뭐의 정당화요? Why, 왜 the funds, 그 기금이 are needed 필요한지를 포함시켜서요. 즉, 얼마 얼마 주세요라고만 얘기하면 안 되고 이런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정당화시키는 근거를 대면서 요청하라는 거죠.
사실 이미 답은 나오긴 나왔어요. 그래도 더 읽어가 볼게요. If 만약에 the budget 예산인데요. For the previous year 전년도의 예산이 was inadequate 어떻다면요? 충분치 않았다면요. 적당하지 않았다면 명령문으로 동사부터 먼저 걸었습니다. Explain 설명을 하세요. 간접 의문문 목적어로 문장으로 걸렸죠. 왜? Additional funds 추가적인 기금이 수동태네요. Are needed 필요로 되어지는지를 설명을 해주래요. 돈이 없으면 더 달라고 하면서 필요성을 얘기하라는 거죠. Being이 지금 동명사로 썼는지 분사 구문으로 썼는지를 아셔야 되는데 여기는 동명사로 썼고요. 뒤에 멀리 동사가 있을 거예요. 본동사가요. 자, 그럼 봐봅시다. Being specific 세분화시키는 것, 즉 자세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이래서 기금이 필요합니다. 자세하게 설명하는 건데요. 뭐에 관해서요? About areas of the collection이니까 도서 구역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Collection은 책 모여져 있는 것이고요. Areas는 지역이니까요. 그래서 소장 도서 영역에 대해서 세분화시켜서 설명을 해라인데요. 그 소장 도서 영역이라 함은 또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서 꾸미고 있죠. Which are dated니까 시대에 뒤떨어졌고요. And worn이요. 원래 wear이라는 게 입다라는 뜻 말고요. 닳다, 닳아서 없어지다 그런 뜻이 있거든요. 해지다. 그래서 worn은 닳아진 수동의 의미의 수동, 형용사죠. 그렇죠? 그래서 오래됐고 낡아버린, 닳아서 이제 낡은 책인 도서 영역을 세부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이제 동사 나왔죠? 얘가 진짜 동사예요. 이 그렇게 하는 것이 is more likely to be bring 가져올 확률이 높대요. 뭘 가져오죠? results니까 결과들을 가져오는 건데요. Than 뭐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뒤에 비교 대상이요. 어, general statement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진술하는 것보다, 설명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설명이라 하면 여기 무슨 that이게요? 그럼 주어가 뒤에 빠져 있어야 되는데 주어 수동태의 완벽한 문장입니다. 얘는요. 자, 선생님이 말씀드릴게요. 좀 어려운데 봐봐 얘들아. 추상명사 아십니까? 추상명사 아세요, 여러분? 대표적인 명사 하나 뭐 있죠? 추상명사? Love, 그렇죠. 그런 거요. 근데 이거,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어제 그 소식 들었어. 무슨 소식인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뉴스든 그럼 나 어제 그 정보 들었어. 모르죠. Information이든 그보다 추상명사고 그럼 무슨 소식인지 무슨 뉴스인지 구구절절 설명해줘야 되죠. 완벽한 문장 사건으로, 그렇죠? 그런 애들을 동격 that이라고 불러요. 얘 동격 that입니다. 그래서 알겠죠? 그래서 그 진술이 일반적인 진술이 뭔지 모르잖아요. 완벽한 문장을 설명하겠다라는 거죠. 뭐요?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라는 일반적 진술보다는 세부적으로 이게 낡았고 이게 오래됐습니다 설명하는 게 더 기금을 얻어내기 좋다라는 거죠. 그렇죠? 일단 마지막 put 놓으래요. The materials budget request는 복합명사입니다. 그래서 자료, 예산, 요청을 하래요. 놓다라는 건요. 어디다가 in writing, 서면으로 제출하라는 거예요. writing이니까. 그래서 문서로 작성해서 제출하세요. so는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접속사예요. so that은요, 알겠죠? 뭐 하기 위해서 서면으로 작성한다? The director principal이니까요. 감독관 혹은 그쵸, 교장이 has it available는 가능하게 하다라고 그냥 의역하시면 돼요. 알겠죠? 뭐를 가능하게 하죠? 예산 준비를 가능할 수 있도록 서면으로 제출해 주라는 거죠. 답은 몇 번일까요? 오 번. 아동도서관 사서는 예산 확보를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그쵸? 참여가 안 되고 있으니까 참여시키라는 거였잖아요. 그쵸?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지만 어찌됐든 답은 오 번이었었고요.